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삼 장 십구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들 중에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아, 마치 아내가 그의 남편을 속이고 떠나감 같이 너희가 확실히 나를 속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소리가 헐벗은 산 위에서 들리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애곡하며 간구하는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길을 굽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심이니이다. 작은 산들과 큰 산 위에서 떠드는 것은 참으로 헛된 일이라. 이스라엘의 구원은 진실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있나이다. 부끄러운 그것이 우리가 청년의 때로부터 우리 조상들의 산업인 양떼와 소떼와 아들들과 딸들을 삼켰사온즉 우리는 수치 중에 눕겠고 우리의 치욕이 우리를 덮을 것이니 이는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청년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비가 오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한 이야기로 시작할까요? 아버지가 있는데 딸이 학원을 간다고 인사하고 나갔습니다. 어, 그런데 조금 있다 보니까 항상 늘 같이 가는 그 딸아이 친구가 못 만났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 딸을. 함께 같이 학원을 가보니 안 와 있습니다. 도착해 있지 않아요. 그때부터 가슴이 뛰기 시작하고 심장이 떨어지는데 사십 분 동안 찾아 헤매는 그 순간, 어, 물론 해프닝으로 다행히도 그 아이는 집에 와 있었고요. 그런데 그 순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잃어버린 영혼에 대해서 이런 마음이신가 하는 마음을 조금 깨닫게 되었다고. 가족 여러분, 예레미야 전반에 흐르는 말씀은 바로 무엇이냐면 떠나가고 하나님께 등을 돌린 자녀들에게 애절하게 부르짖으시는, 찾으시는, 오라고 하시는 바로 아버지의 마음이시죠. 사랑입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나는 너에게 말한다. 정말 아름답고 좋은 것을 너희에게 준다 라고 약속했고 또 이미 가나안 땅을 줬는데 그래서 너희가 나를 떠나지 말아라 라고 나를 아버지라고 불러라 라고 해주셨는데 너희는 마치 남편을 버리고 속이고 떠나가는 아내처럼 나를 확실히 버렸다. 확실히 떠나갔다. 그러니 여기저기서 지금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 그러니 돌아와라. 돌아와라. 배역한 너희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돌아올 때 필요한 건 딱 하나라고 하셨습니다. 너희가 너희의 죄를 자복해라. 너희가 너희의 죄를 인정하라. 그런데 이 회개가요, 참 마음이 둔탁하여지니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회개한다고 하는데 입으로는 여기서 조금은 얘기하지만 이 심령은 그게 진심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바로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회개의 기도를 아예 알려준 것이에요. 들어보시겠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내가 어디서 살까? 음, 바알도 섬겨봤고 아세라도 섬겨봤고 또 앗수르에게도 기대받고 이집트에도 기대받고 저 사람 무리에도 가봤고 저 줄 타면 괜찮을 것 같았지만 사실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가 그저 떠드는 것에 불과했고 바로 주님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깨닫고 그것을 고백하라고 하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우리를 살려줄 것 같았던, 우리가 뭔가 힘이 될 것 같았던, 그래서 우리가 자기들이, 자기들이 막 떠들었던 그들은 사실상 우리의 양떼와 소떼를 다 가져갔고 또 우리와 아, 우리의 아들들과 딸들까지 가져갔습니다. 어떤 아비가 자녀의 것을 뺐나요? 아버지, 어머니는 주고 싶고 또 주고 싶으신 분이시잖아요. 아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너희에게 정말 아름다운 것을 주려는 아버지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나 이방신들 아니요, 정말 사단들이죠. 그들은 뭐해요? 뺏는 거예요. 영혼도 빼앗고요. 그리고 정말 이 양떼, 소떼, 아들들, 딸들 진짜 이방신에게 섬기면서 그들을 다 갖다 바쳤잖아요. 이십오 절에 보니 결국에 남은 것은 우리는 수치입니다. 우리는 치욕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가족 여러분, 예레미야가 처음에 이 말씀을 줄 때 그때 백성들은 들리지 않았겠죠? 하지만 시간이 훌쩍 지나서 정말 그 나라에 어려움이 있고 난 뒤에는 이 기록되어서 자신들에게 준 이 말씀을 보면서 이 기도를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가요? 정말 회개가 입에서 목소리로만 있는 건지 아니면 내 속 깊은 곳에서 진심으로 하나님이 나의 살 길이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다른 것이 나를 구원할 수 없고 이끌 수 없고 힘이 돼줄 수 없습니다. 기대도 보고 싶었지만 사실상 그거는 헛것인 것을 알았습니다. 여기 뭐가 전제가 있죠? 다른 거 한번 해봤다는 거거든요. 의지도 해봤다는 건데 해보니 아닌 것을 알았죠. 그러니 우리가 삐걱삐걱, 예, 잠시 이렇게 넘어지고 엎어지고 이거 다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또, 어, 시간이 되니 그것도 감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모이면 요즘 어떤 얘기를 나누시나요? 아, 세상이 문제고 정치가 문제고 나라가 문제고 교회가 문제고 전이가 문제고 혹시 이런 시선은 아니신가요? 한 신문사에서 당시 영적인 리더자에게, 음, 글을 좀 써달라고 주제를 보냈습니다. 이 시대에 무엇이 문제인가? 그랬더니 답변이 굉장히 빠르게 왔답니다. 투 편집장님께 이 시대의 문제는 바로 내가 문제입니다. 우리 정말 말씀에 대한 시선이 내 모습으로 나의 현재 속성과 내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래서 진정한 회개가 일어날 수 있기를, 그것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아버지의 마음 보셨죠? 주고 싶으시고 아름다운 거. 그런데 우리가 그 마음을 살짝 못 알아차려서, 아, 아기 때는 눈만 뜨면 엄마 찾고 아빠 찾잖아요. 이게 우리 교회 아이도 보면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 눈만 뜨면 뭐 찾고 있나요? 오늘도 내가 무엇을 찾는지를 생각해보고 진짜 참 구원이신, 참 기댈 뿐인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찾았다면 감사. 혹시 다른 거 더 재미있어서 멀리 멀리 가 있는 식구들이 주변에 있다면 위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어쩔 줄 모르고 지금도 그들을 부르고 계시잖아요. 사랑하는 하나님께 오늘도 이 예배를 드리며 아버지와 시선을 맞추며 살아갈 수 있기를 다시금 소망하며 이 예배 올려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정말 끝까지 부르시고 부르시고 또 찾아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회개할 줄 모르는 우리에게 회개하도록 또 인도해 주시고 말씀까지 먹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다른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문제입니다. 내 속성이 문제입니다. 나를 바꿔주시옵소서. 주님, 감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